반갑습니다. 신정욱실장입니다. 오늘은 그 벤츠 E220D W21인데 이 차량이 저기 화성 동탄에서 그 유튜브 보시고 또 소개로 또 해주셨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저랑 통화하시면서 예약하셔가지고 이제 오셨는데, 그 오신 이유가 그 냉각수를 이제 보충을 하셨는데 한 열흘도 안 돼가지고 또 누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일단은 이제 입고하셔가지고 점검해 봤더니 지금 이제 새는 부분이 운전석 쪽 그 바퀴 밑에 쪽이랑 그 다음에 엔진룸 쪽에서 앞에 가운데 쪽에서 누수가 있어서, 그래가지고 지금 보니까 이제 두 군데가 새요. 워터 펌프하고 워터커넥션. 일단은 이제 전에는 이제 하나씩 하나씩 올려드렸는데 요번에는 두 개를 동시에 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같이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은 엔진룸 어떻게 누수가 있는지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제 디자인 커버를 탈거하고 에어덕트를 탈거했어요. 이쪽 보시면 보이시죠? 여기 지금 초록색? 이게 부동액이 지금 원래 파란색이 들어가는데 G11이 들어가는데 여기 지금 녹색이 들어가 있네. 아마 고객님께서 보충을 하셔서 그런 것 같아요. 원래 스펙은 저거 G11 그 스펙에 맞춰서 파란색으로 넣으셔야 돼요. 이렇게 보시면 이쪽 이게 워터 펌프거든요. 요 놈이 여기에서 지금 누수가 있어서 가운데 쪽에서 흘리고, 그리고 또 이제 저는 이제 유튜브에 또 있는데 여기 이 사이를 비춰보면 이렇게 보이시죠? 저기도 지금 녹색으로 지금 고여 있어요. 원래 파란색인데, 응? 이렇게 보이시죠? 녹색. 그러니까 이쪽에서 이쪽 부분에서 새면 저거 이놈 요거 이제 워터 커넥션을 부르는데 연료 필터 하우징도 그러는데 정식 명칭은 이제 워터 커넥션이에요. 여기서 누수가 있으면서 이 바퀴 뒤쪽으로, 요거는 제가 차를 한번 띄워가지고 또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이제 차량을 띄웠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이쪽 운전석 앞에 바퀴 쪽 있잖아요. 이쪽에서 그 누수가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지금 흘러내렸거든요. 그러면서 이 바닥면 그 운전석 바퀴 쪽에 떨어지면 그 워터커넥션 그쪽에서 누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쪽 요 가운데 이쪽 가운데 쪽에서 새면 워터 펌프에서 새는 거예요. 근데 이 차량은 지금 두 군데에서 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지금 젖어 있잖아요. 워터 펌프에서 누수가 또 있었고, 그래가지고 이제 같이 작업을 진행할 거예요. 이렇게 이쪽에서 이제 타고 내려오면서 일로 이제 흘리면서 운전석 바퀴 밑에 쪽이나 그쪽에 고여 있으면 워터 커넥션이고, 가운데 쪽에 누수가 있다 그러면 워터 펌프입니다. 일단 제가 이 작업을 할 때 좀 시간이 걸리니까 먼저 탈거를 해가지고 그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탈거를 했어요. 이렇게 탈거하고, 어휴, 부동이 녹색이에요. 일단은 요거는 어차피 제가 청소하면 되고, 여기 이제 원래 있던 거 이게 시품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저는 정품으로 이렇게 작업을 진행해요. 그리고 누수가 있던 거는 이쪽 이제 틈에서 이렇게 전에도 이제 유튜브 영상이 있는데 이 틈에서 이제 새면서 가운데 쪽에 흘렸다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 진행하면 돼요. 왜냐면 지금 제가 그 성격상 뭐 다 한꺼번에 탈거하고 그렇지 않고 일단 하나를 마무리 짓고선 제가 작업하거든요. 요거 끝내고서 또 워터 커넥션 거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워터 커넥션은 이제 인터쿨러 탈거를 하고 그렇게 또 작업을 진행할 거예요. 전에 유튜브처럼. 자, 일단 조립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자 쿨러 탈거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지금 탈거했어요. 그리고 이 부동이 녹색. <laughs> 일단은 요거 깨끗하게 청소를 하고, 그리고 이쪽 보시면 이게 원래 있던 거고 이게 신품이거든요. 이게 워터 커넥션 또는 연료 필터 하우징. 왜냐면 연료 필터가 이쪽에 있기 때문에 하우징이라고 이렇게 명칭을 붙이는데 정확한 명칭은 워터 커넥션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보시면 이게 보이시죠? 여기 이쪽에 이제 안에 깨져 있어 가지고 요 틈에서 이제 제 역할을 못해서 이렇게 조금씩 줄줄 흘렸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요거는 제가 조립을 하고서, 그리고 뭐 탈부착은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거는 마무리 작업 있잖아요. 그 누수가 또 있는지 없는지 꼼꼼하게 한번 시동 걸고 꼼꼼하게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일단 조립을 먼저 하겠습니다. 지금 아까 이제 무지에 이제 그 상태가 안 좋았는데 누수가 심해서 여기 지금 제가 제일 잘하는 기술 아실 거예요. 저한테 오신 분들은 제가 학창 시절에 청소를 잘해가지고 열심히 많이 해서 이거 보이시죠? 이렇게 깨끗하게 제가 청소를 했어요. 왜냐면 이제 이것도 기술이니까 저는 이제 뭐 탈부착 뭐 그걸 떠나서 이렇게 마무리 이렇게 꼼꼼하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야지 이제 지금 키로수가 한 12만에서 13만 킬로 되셨는데 그 이상 타게 그렇게 제 차라고 생각하면서, 아니 제 여자라고, 차가 여자라고 생각하면서 그런 식으로 제가 이제 수리를 해요 항상. 그래서 이 이제 이물질이 많이 껴있으면 깨끗하게 청소를 해줘야 지금 키로수만큼 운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청소를 깔끔하게 합니다. 이거는 제 학창시절부터 청소를 많이 했기 때문에 아마 이제 제가 일하는 모습 오시는 고객님들은 제 성격을 아실 거예요. 그리고 저는 이제 참고로 빨리빨리라는 건 없어요. 저한테는. 그렇게 이제 빨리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저랑 안 맞으니까 성격상 <laughs> 그냥 딴 데 업체에서 하신 게 낫고, 저는 제가 시간이 이제 걸리더라도 깔끔하게 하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스타일이에요, 저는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일단 조립을 하고 시동 한번 터뜨려 보겠습니다.
이제 조립을 다 하고서 깨끗하게 밑에 세척한 다음에 시동을 걸었어요. 또 제가 말씀드린 거는 뭐 탈부착은 누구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그 오일 누수, 그 엔진, 아니, 냉각수 누수가 있기 때문에 누수가 또 있는지 없는지, 이쪽에서 그 새는지 안 새는지, 가운데서 새는지 안 새는지 거기를 정확하게 이제 테스트를 해야 돼요. 만약에 누수가 있으면 안 되잖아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누수 없으니까 마무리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조립을 다 하고서 누수가 있는지 없는지 마지막까지 이제 점검을 꼼꼼하게 했어요. 그리고 이제 뭐 특별히 문제 없으시고, 지금 이제 제가 직접 일을 하면서 유튜브도 찍고, 그 다음에 촬영도 제가 직접 하고, 편집도 제가 직접 하고, 그 다음에 블로그도 제가 다 한 다음에, 그러니까 일하고, 그러니까 뭐든지 제가 다 하고 있어요, 지금요. 그래서 예약 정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오신 분들이 종종 계시는데, 그러면 진짜 지금 예약하신 분들이 한 달에서 두 달 기다리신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말없이 오시지 마시고 전화하셔가지고 저랑 스케줄 맞춘 다음에 그렇게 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 제가 꼼꼼하게 받을 테니까, 중간에 제가 또 일을 하다가 뭐 딴 차 또 받을 그거는 안 되거든요. 왜냐면 그 한 차에 집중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제 성격상 아마 이 차랑 고객님도 지금 동탄에서 유튜브 보시고 그 다음에 소개를 또 오셨는데, 그래서 제가 시간을 좀 여유 있게 달라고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빨리 하는 저는 안 해요. 그래서 제 대차 보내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제 오늘 마무리 졌는데, 일단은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 빨리빨리는 저는 절대 안 합니다. 그렇게. 그럼 타 업체에서 아니면 서비스 센터에서 하시면 됩니다. 내일 이제 그 설날인데 가족들하고 이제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귀성길 귀경길 안전운전 잊지 마시고, 그다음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